전화번호하고 이메일 주소하고 영문 그 스펠링 쪽을 이제 전부 그 자료를 좀 이어주셔야 작업이 진행이 되니까, 어, 좀 그걸 좀 그 협사를 좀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그 아까, 아까로서 이미 순서를 바꿨습니다.
네.
예, 순서를 아리랑시티 로드맵에 대한 얘기를 같이 우리 김 의원님하고 공동으로 마무리하고 이제 이상으로 제 얘기는 이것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 이제 오늘 우리 김 의원님이 지금 이걸 보셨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이, 여, 저 뭐냐, 이거 보고 총 뭐라고 그래? 이거, 이 용어를.
버추얼 리얼리티라고 합니다. 버추얼 리얼리티.
아, 그럼 브이알이라고 그냥, 어, 브이알 이, 이 컨텐츠를 제가 이제 건의를 하나 하겠습니다.
네, 브이알. 네.
이제 말하자면 생산 공장이요.
네.
그리고 요, 요것을 최소한 우리 씨비씨의 마케팅 일 호의 상품으로 해가지고 이것이 더블유디에프도 납품이 돼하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가 마케팅을 해서 어, 일정 부분은 또 우리 운영비도 내놓고 본인이 마케팅한 것은 또 수익도 가져가고 요렇게 하면 어떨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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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네.
어때요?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 브이알 시스템을 통한 씨비씨 마케팅 일 호로 이걸 지정해서 우리가 용돈벌이도 좀 할 수 있도록 하는 걸로 제안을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 찬성하시면 박수 한번.
예.
예.
네.
음.
아니,
또 이제 일 호라 하면 이 호, 삼 호가 계속 있겠죠, 뭐가.
아, 그럼 조금 구체화시켜서 결론을 내버리죠.
음. 음.
이게 금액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이제. 음.
내용마다 다 다르니까.
음, 음, 음.
퍼센트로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저 외주를 외주 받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백 퍼센트가 형성이 됐다고 보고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럼 그거를 소개한 사람한테 몇 프로, 여기 몇 프로, 이걸 정해요, 퍼센트로.
<clears throat> 음. 그렇지.
네, 지금 정해요.
지금 정할 수가 없고 본인이 이제 당사자가
아니, 이제 그 원, 원가에 대해서, 이
어, 본인이 여기 있으니까 정하면 되죠.
예.
남는 이익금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 아니지, 음, 음, 음,
백 퍼센트라는 것은 이제 발주 금액이잖아요. 그 총액. 예, 몇 프로를 뜯겨서 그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시-, 부가가세 십 퍼센트라듯이 십 퍼센트를 떼서 그
음,
음, 음, 음.
중에 십 퍼센트 가지고 소개한 사람 얼마, 뭐 여기 얼마, 뭐 여기 발전기금 얼마 이렇게
음, 음,
네.
음, 음.
정하시면 되잖아요. 뭐, 뭐 잘, 잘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가지
모르니까.
이게 지금 이제 저희가 제작비가 이게 한 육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 순수 마진이에요. 제가 이제 먹는 게.
그 사십 퍼센트 그렇게 하지 말고,
네. 근데 이제 아니, 그걸 말씀드린 이유가, 예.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음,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거를 영업하신 분은 제가 삼십 퍼센트를 드리고 있어요.
금액은 모르니까.
음,
우리 지금 이제 저한테 이걸 영업해서 하시는 분은.
음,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서 만약 하신다면 삼십오 퍼센트를 떼어드릴게요.
음, 음,
삼십 퍼센트를 떼어드리는데 거기서 이제 소개한 사람한테, 소개한 사람 좀 먹어야 되잖아요.
음, 음,
<laughs> 소개한 사람한테 한 십오 퍼센트,
그렇죠.
음,
예.
뭐 나머지 여기서 뭐 십오 퍼센트 하든지, 그거는 이제 여기서 정해 주십시오.
음.
저는 제가 삼십오 퍼센트까지 내놓을 용의는 있습니다.
아, 삼백오 퍼센트 내놓겠다.
그럼 삼십오 퍼센트 반반 하지 뭐.
그렇죠.
반절을 내놓고 반절은 본인 가져가고 아니면 육십 퍼센트 가져가시든지.
저, 아니, 이제, 예, 오 퍼센트는 발전기금으로 나오고,
아니면 뭐 오 퍼센트는 발전기금으로 내놓고 여기도 하고
뭔 발전기금까지요.
아니, 씨비씨,
운영비 하면 되는 거지.
<laughs> 운영비 해도 되고 그러니까. 예.
어, 운영비로.
예, 이제 뭐 하여튼 뭐 운영비로 쓰고, 어, 근데 실제 일하는 사람들 뭐 오 대 오로 반등이
어. 아, 이제 앞으로 사업 많이 되면, 음.
예.
뭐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뭐 사륙제로 한다든지.
음. 근데 알아서들 하시고, 음, 음, 음.
음. 아니, 이제 그것을 정하자 그러니까 대충. 뭐 사륙제 하면 어때요? 삼칠?
아니 그거는 뭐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사륙제는 뭐예요 도대체.
아니, 우리가 정하면 돼.
아니 그거 아니
음.
아니 어렵게 얘기를 하지
그.
삼십오 퍼센트를 지금 배려를 해주겠다 그랬어요.
마시고 삼 퍼센트로 그냥 얘기하세요.
음, 그러니까
사륙제 이렇게 하지 말고 사륙제는 뭐 어떻게 사륙제?
아니, 지금 위원님이 삼십오 퍼센트를 내놓으면 오 퍼센트 기금 삼십 퍼센트는 영업한 사람 가져가면 되는 거지.
삼십오 퍼센트에 대한 육십 퍼센트를 본인이 가져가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하면은 따지기가 어렵다니까.
음.
금액이 백만 원이 예를 들어서 그럼 삼십오만 원이 오는 거 아니에요.
음. 음.